안녕하세요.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일단 저도 받았어요. 15만 원이라는 아주 거금이 나왔어. 그래가지고 받아서 지금 벌써 이틀째 쓰는데, 야, 이거 소비가 <laughs> 안 되네. 와, 뭐 먹으려고 이 편의점에서 뭐 바리바리 샀는데도 10,000원이 안 넘는 거 있지. 10,000원이 안 넘어. 5,000원. 그리고 오늘 뭐 7,000원 뭐 이렇게 했는데도 뭐 12,000원 뭐 이거밖에 못 쓴 거야. 이 15만 원이라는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다. 예, 그리고요. 그 광주에서 뭐 색깔별로 나눠서 주고 뭐 부산에서 뭐 금액 적어서 주고 그랬다라는 걸로 지금 난리더라고. 일단 내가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, 아니 뭐 줘도 지랄 안 줘도 지랄, 이게 마음에 풍요가 있으니까 그 줘도 지랄 안 줘도 지랄 하는 거야. 주면 줬다고 지랄하고 안 주면 안 줬다고 지랄할 거 아니야. 아니 금액 많이 받으면 좋지 뭘 그걸 가지고서 뭐 차별을 받네 마네 하고 있어. 그러니까 그게 그냥 단순하게 자격지심인 거야. 자기가 그걸 받았다고 해가지고 누가 그걸 니를 거지로 보고 야, 저 새끼 거지구나. 야, 저 제육볶음에다가 침 뱉어야 되겠다. 에이태, 누가 그러냐고. 아무도 안 그런다는 거지. 그런데다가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카드로 안 받으면 되잖아. 그 동사무소에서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개라고 알고 있습니다. 저라면은 그렇게 금액을 받는데 일단은 첫 번째 감사함이다. 감사함. 예를 들어 아니 똑같이 전 국민한테 15만 원씩 나눠줬다고 생각을 해봐요. 그러면은 덜 주니까 아쉬울 거 아니야. 아니 여러분들 15만 원, 30만 원, 45만 원 카드 있습니다. 색깔 다릅니다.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? 하면 뭐 고를 거예요? 아, 나 이거 45만 원 받으면은 거지라고 생각 드니까 이거 차별받으니까 난 15만 원 골라야겠다. 이런 사람이 어딨어. 아무도 안 그런다는 거야. 그냥 그런 이야기 안 하고 15, 35, 40 뭐 이런 식으로 준다 그러면 금액 많은 거 당연히 받지. 근데 줘도 지랄이라는 게 이게 맞는 얘기가 뭐냐면 괜히 지가 자격지심이 생기니까 그걸로 내가 금액이 크면은 사람들이 나를 차상위 계층으로 보고 뭐 기생수라고 하죠? 기생수라고 생각을 할까봐 그거 사람들이 그 차별감을 느끼고 애들이 이제 애들이가 나오는 거야. 애들이가. 아니 그거 받아가지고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세금 내주셔가지고 아 이러지도 않겠지. 이러지도 않아. 그러니까 이게 그 금액을 많이 받으면 많이 받는 만큼 감사함으로 알고 그걸 가지고 또 좋은 데다가 쓰고 맛있는 거 사 먹고 힘내가지고 돈 벌어서 다음번에는 그거 안 받으면 되잖아. 아니면 그게 그렇게 자존심이 상하면은 받질 말든가 아니면은 저 15만 원짜리를 주세요 하든가. 그리고 두 번째, 이게 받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개예요. 아까 이야기하다 끊겼는데 받는 방법이 여러 개라서 굳이 그거 카드로 안 받아도 돼. 상품권으로 받아도 되죠. 그 온누리 상품권 있잖아. 그걸로 43만 원이면은 시장에서 이거 뭐 투뿔 소고기를 어마어마하게 사 먹을 수 있어? 그리고 저기 청포도 뭐 과일 수박 이거 어마어마하게 사 먹을 수 있고 또 그 기간에 제한도 없다며. 그러니까 지가 그게 그렇게 캥기면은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든가.
아니면은 은행에 가가지고 카드로 신청하든가. 아니 그럼 되잖아. 신용카드에다가 돈 넣어주잖아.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하면 그럴 거야. 아, 나 이거 스마트폰 할 줄 몰라가지고 나 그거 아니면 뭐 할 수. 아니 씨, 그 정도 노력도 못하냐? 아니 뭐 늙은 게 자랑이고 지적으로 그 지능이 떨어지는 게 그게 뭐 잘난 거야? 아니 자기가 조금만 발품 팔고 손품 팔고 조금만 여기저기 물어보면은 그거 카드 안 받고 내 신용카드라든지 상품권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 다 알아볼 수 있잖아. 행정복지센터 동사무소에다가 물어보면은 얼마나 친절하게 직원들이 알려주는데 그걸 가지고서 뭐 색깔을 다르게 하고 금액을 다르게 해가지고 그걸 뭐 차별감을 느끼게 하고 모멸감을 느끼게 해가지고 애들이 이걸 어떻게 주접 좀 떨지 마. 지랄 좀 하지 마. 그런 식으로 생각해가지고 이제 여론몰이를 해버리니까 그 광주시 그 직원들만 욕처먹고 부산 직원들만 욕처먹고 그렇게 배려가 없고 지금 여기 댓글 읽어보면은 가관이에요. 복지에 대해 조금이라도 공부한 사람이면 저게 얼마나 무식한 일인지 아실 거예요. 아니 생각이 있는 건가? 생각이 왜 없어? 이렇게 하는 게 행정적으로 편한가 보지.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 아니야. 이걸로 받기 싫으면 안 받으면 되잖아. 어? 야, 나 차상위 계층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나 기초생활수급자라고 생각해도 되니까 나도 43만 원 줄 거면 43만 원 줘. 어? 달라고. 지금 저거 45만 원, 43만 원 그 줄 테니까 받을 사람 있으면 받아가세요. 대신에 너 이마에다 기초생활수급자라고 씁니다 하면은 그거 받는다고 다들. 그거 가지고 거지들이 지랄을 하니까 그게 뭔가 잘못된 것처럼 지금 사람들이 그 여론몰이를 당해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고, 거기다가 대통령까지 보고 나서가지고 그걸 가지고 배려가 너무 없다 뭐 그 지랄 해가지고 지금 그 뭐야 새벽에 그 공무원들이 다 스티커 바꾸고 그거 잘못된 거 아니야. 그럴 수 있어. 뭐 그걸 차별이라고 느껴. 차별이라고 느끼기는 오히려 돈을 적게 받은 사람들이 더 차별이라고 느끼지. 세금은 많이 내고 돈은 적게 받고 지금 이런 사람들이 더 차별이 아니겠어? 세금은 세금대로 이빠이 뜯어간단 말이야. 그러면서도 금액을 아주 작은 걸로 줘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도 차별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야. 오히려 돈을 덜 받는 사람이 차별을 당하는 거라고. 지금 여기 또 그런 댓글이 있네. 애들아 저런 거 기대하지 말고 출근해. 출근하면 돈 준다. 신기하지? 이게 기초생활수급을 하고 이제 이런 사람들의 어떤 특징이 있어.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그 기초생활수급을 벗어나질 못해요. 왜 그러냐면 이 기초생활수급을 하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 저기 외부의 어떤 근로소득이라든지 노동소득을 벌어가지고 내가 돈을 벌어버리잖아. 그럼 수급액이 줄어들어. 이게 참 아이러니하고 안타까운 일이지. 그러니까 수급액이 줄어드니까 이걸 받기 위해서 또 내가 임대 아파트를 살아야 되니까 그 임대 아파트 그 사는 사람의 어떤 소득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, 아 이건 나중에 이야기할 건데, 충족하기 위해서 내가 돈을 덜 벌거나 현금으로다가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해가지고 소득이 적어요. 아무튼 그런 특징이 있고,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게 그렇게 자존심이 상하고 그러면은 수급을 받질 말든가 아니면 그냥 받아서 쳐 써라. 아니면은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든가 신용카드로 그걸 받아서 써라. 그럼 되잖아. 그걸 가지고 차별이라고 지랄하고 염병하지 말고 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바꾸고 지 카드에다가 넣어서 쓰라고. 그걸 가지고서 준다고 지랄 염병을 떨고, 난 진짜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아니 지원 받으면 받는 만큼 감사한 줄 알고 살아야지. 그걸 가지고 주는데도 툴툴대고 지랄하고 그거랑 똑같은 거야. 저기 어디 지하철역 앞에서 무료급식소 같은 데에서 야 이거 반찬이 왜 이래? 야 이거 국이 왜 이렇게 짜? 이 지랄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. 아니 무료로 급식소에서 이렇게 운영해가지고 밥도 주고 그러는데 그걸 가지고서 야 이거 국이 짜네, 뭐 밥이 적네, 애미야 싱겁다, 그 지랄하고 염병 떨고 야 이거 왜 생수는 없어, 그거랑 똑같다니까. 이 무료급식소를 생각하면 돼요. 그런데 가서 보면은 아주 그냥 밑바닥 인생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떻게 불평불만을 하는지 알 수 있어. 감사함을 못 느껴. 이것도 소수다 소수다라고 이야기하겠지? 소수가 모이면 다수입니다. 내가 앞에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소수가 모이면 대다수다.